쓸다가 쓸다가 지쳐서 그냥 내비둬 버렸어요. 역대급으로 아마 가장 큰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. 이 문제를 내가 몸소 딱 겪고 나서 생각한 일이,
예.
양봉인들이 이렇게 힘이 없구나. 예, 나 정말 벌을 이렇게 겨우 이제 세놓고 이제 한숨 돌릴만 하니까 이제 세빈 쳐버렸어요.
아,
새가 뭐, 저는 이제 사과 절대 안 먹어요. 그렇게 해서 한 통, 두 통, 뭐 많게는 뭐 10통 이상 뭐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더라고요.
음,
근데 그 덕분에 이렇게 살아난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저도 이제 너무 이제 아주 빚을 졌다고 해야 되나?
사진은 몇 살 때예요?
27, 8,
그거보다 더 어려 보이는데요?
<laughs> 이제 저 기사생활 끝내고 전업 들어갔을 때 지금.
아, 그래요? 그러면 20살 때서부터 전업에 들어오신 건가요?
예예.
이야,
그러니까 아니지. 군대 제대하고 잠깐 직장 생활을 한 1년 했으니까 25, 6 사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.
예, 어,
그때부터, 그 전부터 양봉은 아버지께서 하셨고, 아버지 하시던 거를 아버지는 취미생활로 하셨고, 제가 전업으로 바꿔놨지.
예, 예, 예,
고생 무진장했습니다. 고생 진탕했습니다. 고생을 할 시기였고, 그때가 고생스럽게 벌을 배우던 시절이었고, 지금이야 뭐 약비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
예, 음, 예,
이따 이제 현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쓸다가 쓸다가 지쳐서 그냥 내비둬 버렸었는데,
예, 예,
처음에 벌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. 이게 거의 전체 봉군의 한 대략 한 70% 조금 넘게, 70% 좀 넘는 양이 다 주저앉았고, 종봉 살리려고 종봉부터 다 도망 보냈고, 종봉부터 싹 다 도망 보내버리고, 그러고 난 뒤에 들어와서 벌 추스리면서 이제 제가 이제 지부장이다 보니까 이제 청송에 이제 피해 상황 파악하고 여기에 따른 조치를 어떻게 할 건가, 시군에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여기에 좀 스트레스가 굉장히 좀 심했죠.
예, 음, 음, 예, 예. 그러게요. 예.
예.
되게 걱정스럽던데, 예,
내 벌도 살려야 되는데 내 벌은 거의 내팽개치다시피 하고
예,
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여기 벌을 빨리 추스려야지 내가 먹고 산다 싶어서
음,
추스려냈습니다. 추스리고 그 벌들을 추스려서 지금은 이제 웬만만큼 했고, 전국에서 또 기증을 또 많이 해주셨네 이게.
예, 벌을요.
감사하게. 예예.
예.
심지어는 어떤 분은 뭐 이름도 밝히지 않은 사람이 그냥 봉장 문 앞에다가 벌을 갖다 막 5통 10통씩 그냥 갖다 놓고 편지만 한 통 딸랑 써놓고 가신 분도 있고.
아, 야, 그 감동적이네요. 예.
예예.
예.
올해 완전 폭망하고 나서 지금 기증받은 벌이 워낙 많다 보니까 벌이 다 들쭉날쭉해요.
예.
지금 벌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긴 했는데,
예. 그래도 참 대단하십니다. 그 벌을 만들어 가지고.
예? 벌을 제작한 게 아니라
아, 여하튼 <laughs> 그렇죠.
키워내는 거지.
그러니까 그 벌을 그 완성분으로 그 일시 짧은 기간에 만들어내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예, 예. 예. 60일, 50일 정도면은 완성이 되거든요.
예, 예,
근데 이제 기본으로 갖춰져 있으니까 그 기본에다가 이제 기술을 조금 더 더해가지고 벌을 이제 만드는 거지.
예, 예. 하여튼 최근 소식 보고 아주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한번 오늘 꼭 한번 와봐야 되겠다 하고 <laughs> 마음 먹고 왔습니다.
너무 많이 더. 예.
예.
아마 역대급으로 아마 가장 큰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.
예, 사람들이 그 우리 이 선생님 보고 양봉 포기한 사람들도 많이 있을지 몰라요.
예.
예, 전국에서.
지금 이 문제를 내가 몸소 딱 겪고 나서 생각한 일이,
예.
양봉인들이 이렇게 힘이 없구나. 예, 나 정말 슬프더라고요.
어, 어,
뭔가 해보자라고 많은 사람들이 주장은 하고 있는데 그 주장이 어디까지 무슨 메아리를 쳐서 들리는지 모르겠는데,
예, 음,
협회장한테도 간곡히 부탁을 하고 군수하고 의회 의장님들까지 다 만나 뵙고, 청송군의 사과가 꿀벌이 사꽃 수정을 해주는 데 있어서 기여하는 그 기여도가 대략 한 7,600억 정도가 되는데 7천억이 넘어야 돼요.
음, 예, 예,
근데 그 꿀벌을 무시한다?
음,
그러면 그 7천억은 사과농들이 가져갈 수 없는 돈이 됩니다.
음,
그러면 이것이 청송군으로 와서 굉장한 손실이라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꿀벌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음,
네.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지방조례법을 통해서 뭔가 강력한 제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같이 좀 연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당장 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밟아 나간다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?
음, 음, 음.
이제 그렇게 부탁을 드리고, 청송군에 양봉이 생긴 이래 처음으로 이제 홍보 영상도 만들고, 예, 앞으로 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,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.
아, 아,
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약해 받은 지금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.
아, 이쪽이에요?
다섯 번째. 다섯 번째 약피해. 첫 번째, 예, 첫 번째 나왔을 때 싹 청소하고, 두 번째 나왔을 때 청소하고, 세 번, 네 번, 마지막 때 세빈 맞고 카바릴레 약, 예, 그 적화제라고 그러죠.
아, 이게요. 예, 예,
그 약 치고 난 뒤에 벌이 와당 청소가 되어버렸어요.
음,
예, 이제 이번 적화제 피해는 좀 상당히 좀 피해가 오래 갑니다.
음.
이것 때문에 지금 밤잠을 못 자요.
참,
벌을 이렇게 겨우 이제 세놓고 이제 한숨 돌릴만 하니까 이제 세빈 쳐버리네. 그렇게 시간 약속 지켜달라고 미리 얘기해달라고 그러면 벌을 싸짐어 주고 도망을 가든가 할 테니까 그런 거 없어요.
예, 예, 음,
몰라요. 예. 너무 무식한 것 같아요.
참,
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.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. 그 사람들은 사과 열매에 똥 싼다고 그러면 불이 나게 문 다 닫고 도망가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.
음,
말잘수 그냥 뭐 벌이 죽든가 말든가 뭐 내 사과만 잘 되면 되지. 남의 농사에 관심 없어.
예.
그런 이기주의적인 사람이 사과 뭐 저는 사과 절대 안 먹습니다. 누가 그러시더라고요. 농약 사과.
이거 농약 피해 당하셔가지고 아까 얘기했을 때 왜 벌통을 갖다 오신 분들이 계셨다고.
예. 예. 예, 예.
예,
아, 원래 처음엔 거절했습니다, 이제.
네,
거절을 했었는데, 두 번, 세 번 전화를 오는데, 이거는 이제 예의가 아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, 어떤 한 분이, 광양분인데, 광양분이 벌통을 주시면서, 이제 벌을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, 내가 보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하세요.
네, 네. 음,
이 얘기하고 눈물 납니다.
음,
참, 뭐가 대단하다고 제가 그동안 벌 가르쳐 준 게 아무 대가도 없이 많은 사람들 동호회 모임 뭐 여기저기서 많은 가르침 준 게 너무 감사하고, 이 바쁜 와중에 와서도 뭐 홀대하지 않고 다 하나하나 알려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, 그 덕분에 자기도 먹고 산다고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다고, 근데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 예,
그러면서 기증해 주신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서 한 통, 두 통, 뭐 많게는 뭐 10통 이상 뭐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더라고요.
음,
근데 그 덕분에 이렇게 살아난 겁니다, 이게.
예,
그러니까 저도 이제 너무 이제 아주 빚을 졌다고 해야 되나? 빚을 졌다고 봐야지요. 더 열심히 살으라고 하는 뭐 분부이신 것 같아요.
음.
더 열심히 살아서 더 많은 걸 알려달라. <laughs>
<laughs> 그러게요. 하여튼 제가 유튜브 보고 로얄제리 막 채취하시는 거 보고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먼 길을 왔습니다.
예. 예, 예. 예. 예.
예.
근데 남원에서 여기까지 오시면 거의 한 5시간 가까이 걸 것 같은데.
아니, 3시간 좀 더 넘게, 예. 서울 가는 거리예요. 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 근데 이 바쁘신데 이 산꼬랑이 <laughs> 와가지고 저.
아, 너무 반갑습니다.